킹스 퀘스트 사는 최신 리메이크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의 게임 그래픽을 엿볼 수 있죠. 게임은 킹스 퀘스트 쓰리 엔딩에서 이어집니다. 왕인 그라함이 모험가의 모자를 아들과 딸에게 던져주죠. 근데 그라함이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집니다. 이때 놀라는 왕비의 표정이 실감나죠. 옛 픽셀 그래픽에도 묘미가 있습니다. 로셀라는 아빠가 병에 걸려 슬퍼하는데요. 이때 마법의 거울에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로셀라의 표정도 재밌군요. 론 길버트가 말했듯 팔십 년대 이런 표현은 픽셀 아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최신 아트였죠. 거울에서 웬 요정이 자기가 있는 곳으로 오라고 합니다. 왕을 치유할 수 있는 과일이 있다면서요. 그래서 로셀라는 과감히 요정이 말하는 나라로 갑니다. 요정이 마법을 부려 텔레포트 시키죠. 아니 근데 도착했더니 요정이 자긴 로셀라를 돌려보내는 힘을 잃어버렸다고 고백합니다. 경쟁 관계인 나쁜 요정이 있는데 그녀가 자신의 부적을 빼앗아 갔다면서요. 그걸 되찾아줘야지만 로셀라를 나중에 왕국으로 돌려보내줄 수 있다는군요. 그러면서 good luck이란 한마디를 남기고 요정은 그냥 가버리고 맙니다. 킹스 퀘스트 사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가까이 다가가 볼까요? 이런. 새가 벌레를 쪼다 말고 놀라서 도망갔습니다. 그 벌레는 우리 주인공이 차지하도록 하죠. 이곳엔 수영장이 있는데요. 웬 큐피트가 날아왔어요. 아, 수영하러 왔군요. 근데 가져가야지 이걸. 활을 안 가져갔어. 아, <laughs> 아, 그 발에 꿀 발라놨나? 까마귀가 울고 있고. 그때 효과음은 되게 실감나요. 그래픽이 좀 단순해서 <laughs> 픽셀을 찾는 게 좀 쉬운 건 있네요. 여기 노란색으로 물음물음 물음표가 돼 있잖아요. 아, 개구리가 있는데 개구리가 지금 우리 주인공이 좀 무서워서 그런지 가까이 다가가면 잡혀주려고 하지 않아요? 요 황금색 공이 왕가에서 갖고 노는 물건인가 봐요. 아주 값비싼 물건이라 갖고 어디 왕자나 공주들 요런 친구들이랑 갖고 노는 아주 비싼 장난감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연못에서 갖고 놀다 보면은 손에서 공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 공을 놓치면 저 개구리가 황금색 공을 되게 좋아하는지 물어다가 한참 구경한단 말이에요. 근데 황금색 공을 먼저 가져가면 개구리가 다시 도망가니까 이번엔 개구리에게 먼저 손을 대보도록 합시다. 좋아, 그럼 뭐 한번 키스해볼까? 아, 되게 진하게 해주네. <laughs> 킹스퀘스트는 이렇게 익숙한 동화를 활용한 요소가 곳곳에 많이 배치돼 있어서 좋아요. 아, 근데 이 왕자 녀석이 너 누구야? 난 공주인 줄 알았는데 웬 저기 농민 여식이 있어? 라고 하네요. 그 말을 듣고 우리 주인공은 얼굴이 살짝 창백해졌습니다. 아, 자식 쯧쯧거리더니 야, 이거나 가져라 이러더니 자기가 쓰고 있던 작은 황금 왕관을 던져주고 가는데요.
그래, 가라. <laughs> 너는 되게 큰 기회를 놓친 것 같다, 오히려. 와우, 나무 뿌리 밑에 집이 있어요. 나무가 엄청나게 크죠? 아, 여기 <laughs> 드워프들의 숙소였구나. 근데 우리 공주는 <laughs> 청소해주네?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드워프들이 고마워하려나? 아, 밥 먹고 바로 또 광산으로 일하러 간다고 한다? 아, 우리 착한 로셀라. 또 한번 깨끗이 청소를 합니다. 아, 근데 책상을 다 치우고 나니까 뭐가 하나 보이네요. 파우치가 하나 보입니다. 다이아몬드 파우치? 와우. 다이아몬드 파우치를 돌려줍시다. 드워프가 우리 주인공의 솔직함에 감명받더니 오히려 다이아몬드 파우치를 가지라고 줬어요. 추가로 랜턴도 주고요. 뭔가 무서워 보이는 집이에요. 게다가 무덤 한가운데에 있다라는 것 같군요. 아, 이 초상화에 젊은 아가씨가 그려져 있는데 이 눈이 벽의 어느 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셰익스피어 전집도 있네요. 비밀문이 발견됐어요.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삽을 가져가도록 하죠. 음, 계단 위에는 오르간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아, 아이고. 아, 이 정도 떨어져 죽겠는데? 아, <laughs> 너무 불쌍하게 떨어졌다. 개구리 왕자가 준 왕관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써보죠. <laughs> 개구리 공주가 됐네요. 공주가 된 채로 뛰어들면 폭포 뒤로 갈 수 있나봐요. 아, 여기에 뼈가 한 무더기 있군요. 일단 주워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나무판 같은 게 떨어져 있어요. 이것도 주워가도록 하죠. 사악한 마녀의 부하들이구나. 놔라 이것들아. 아, 여기서 놓으면 안 되겠군. 아, 놓지 마라 이것들아. 너는 바보 소녀냐 아니면 스파이냐? <laughs> 넌 그다지 멍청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너는 스파이다. 음, <laughs> 보는 눈이 좀 있는데 쟤. 감옥에 해골이 거꾸로 매달려 있네. 따라오라고 하네. 아들도 있어 나한테? 아들이 주인공을 좋아한다는데요. 음, 네가 결백하다는 걸 입증할 기회를 걔한테 줘야 된다고 아들이 그랬다라고 하네요. <laughs> 얼굴이 빨개졌어 제 아들. 유니콘을 가지고 오면 자유롭게 해줄 뿐만 아니라 보상도 주겠다. 그러면서 부하들한테 그녀를 숲으로 데려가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우리에겐 유니콘을 잡아야 되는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여기 와 있구나. 빠르게 잽싸게 화살을 집어서 사랑의 화살을 쏩시다.
크, 성공. 완전히 사랑에 빠진 건 아니고 유니콘이 주인공을 친구로 여기는 것 같군요. 유니콘과 친구는 됐지만 아직 유니콘을 탈 수는 없어요. 이곳엔 또 웬 단델라이온이 하나 있군요. 아! 음악은 그만두고 셰익스피어 연극을 하는 게 어떻냐고 제안해볼까요? <laughs> To be or not to be. Actor, 배우가 되겠다고 하네요. <laughs> 아, 로셀라도 연주를 할 줄 아네. 나도 음악을 연주해볼까? 같이? 루트를 연주하는 거지. 어때? 루트를 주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플루트를 주네요. 구두 끝에는 올드 맨. 역시 무시해. 아저씨, 평생 물고기 안 낚아도 되게 다이아몬드 파우치 하나 주겠소. 다이아몬드 파우치를 주니까 되게 좋아하면서 낚싯대를 선물로 주네요. 미끼로 쓸만한 건 예전에 확보해놨어요. 벌레를 낚싯대에 꽂고 다음에 낚시를 해봅시다. 마침내! 음, 섬도 있구나. 왼쪽에 이 섬을 배회하는 공작새구나. 와, 날개를 펼쳤어. 공작새 깃털을 하나 가져갑시다. 아, 고래가 잡아먹기도 하는구나. <laughs> 가만히 있었더니. 이런. 목젖을 간지럽혀보자. 내가 거대한 재채기를 했어요. 이번엔 위쪽으로 가볼까요? 여기에도 섬이 하나 있어요. 안을 가볼까? 난파선 안에 황금색 굴레가 있다라고 나오네요. 와, 물고기를 하나 던져줘 볼까요? 물고기를 잡아채는 와중에서 제 입에서 뭐가 떨어졌나 봐요. 먼저 한번 주워볼까요? 은색 호루라기군요. 이 호루라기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야, 그러니까 돌고래가 나타나네요. 이동수단이 생겼네. 유니콘에게 굴레를 씌웠으므로 유니콘을 탈 수 있겠죠, 이제. 그리고 그 마녀의 성으로 갑시다. 여기서부터는 마녀 부하들이 데려가나 본데? 유니콘은 어쩌고? 아직도 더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하는군요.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얻고 싶다고 하네요. 근데 그 암탉이 오거가 갖고 있다라고 해요. 다시 끌려 내려왔어. <laughs> 개가 있네. 아, 잡아먹히나? 와, 그걸 한 입에 삼켜? 우리 인벤토리에 뼈다귀가 하나 있어요. 이 뼈다귀를 준비해놓고 문으로 들어간 다음에 재빠르게 뼈를! 아이, 나에게 너무 많은 순발력을 요구하는 거 아니니 이거? 야! 아이, 안 되네. 와, 성공했다. 진짜 빠르게 던져야 되는구나. 순발력 게임이야 이거 뭐야? 오웨이, 이쪽으로 들어가 보죠. 오고 부인이 요리 중인데 들켰어.
아, 여기 이번에도 머리끄댕이를 붙잡고 아, 수트 속 재료로 들어가네. 통째로 넣는 건 아니겠지. 요 벽장을 열어볼까요? 아, 벽장 속에서 밖을 열쇠 구멍으로 들여다볼 수가 있군요. 식사 중인가 보다. 암탉 갖고 왔어. 저게 황금알을 낳는 알인가 봐. 나와라! 라고 명령한다. <laughs> 야, 황금알을 갔더니 바로 잠들었다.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재빠르게 훔쳐갑시다. 아이, 잡히면 다시 머리끄댕이를 <laughs> 붙잡히네. 이런. 그래도 오고가 로셀라가 맛이 좋다고 칭찬해줬다라고는 하네요. 오고가 못 쫓아오는 것 같은데. 어? 나무가 우리 로셀라의 팔다리를 찢어 죽였다고 하는데요. 빨리빨리 북쪽으로 도망가자. 황금알을 낳는 암탉까지 가져왔다. 이제 한 가지만 더 해주면 너를 완전히 믿고 굉장한 보상을 해주겠다. 판도라의 박스를 원한다? 다시 내려왔다. 삼 탄에서 봤던 그 해골동굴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 뭐지? 진짜 무섭게 생긴 마녀가 셋이나 있어. 아, 좋은 의도는 아니었구나. 뜨거운 목욕이 필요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뜨거울 필요는 없었잖아 라고 한다. 술래잡기를 하자. 어? 아, 이런. 아, 같은 편이지. 와, 끓여진다. 어? 뭔가 얻었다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 완벽한 타이밍에 눈을 딱 낚아채니까 눈을 돌려달면서 오히려 쟤네들이 간청하네. 쟤네들 마녀 셋이 이 눈 하나를 공유하고 있었나? 그렇게 우리의 주인공을 국 끓여 먹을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눈을 돌려달라고 하면 어떡하냐? 돌려주겠냐? 어, 뭔가 던졌어. 눈이 하나인 세 명의 마녀가 뭔가를 던지면서 그게 언데드를 쫓아내주게 해줄 거라면서 대신 우리의 눈을 돌려달라고 하네요. 이 풍뎅이처럼 생긴 물건이 언데드를 쫓아보내줄 수 있다고? 어? 아, 역시 절벽 있어. 됐다. 이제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겠죠. 어? 아, 이거 발이 미끄러졌니? 조심히 걸어줄래, 로셀라? 너희들 집안이 다들 발이 미끄러운 건 알고 있어. 균형 감각이 좀 떨어져, 얘네들. 아, 밑에 작은 구멍이 있어. 아, 늪지대도 그냥 빠지는구나. 음, 여기에 징검다리처럼 돼 있구나. 점프해서 갈 수 있는 건가 본데. 나름 아케이드 게임이야. 그래, 조심해서 점프해서 가자. 어? 뱀은 무나? <laughs> 바로 무네. 일단 여기까지 걸어간 다음에. 아이, 그, 참. <laughs> 뱀이 아주 뿅 가는구만. 됐다. 아, 이 과일이 바로 왕 그람, 아빠를 구할 수 있는 그 마법의 과일이군요. 마녀가 준 풍뎅이가 효과가 있구나. 풍뎅이를 보더니 그냥 도망치네. <laughs> 풍뎅이 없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와, 너무 무서워. 아, 저기 있다. 여기서 아이가 울고 있었어. 근데 아기는 없고 차가움만이 느껴졌어. 아, 육 개월 만에 사망한 아기의 무덤이 여기 있었어요. 그러면 저 무덤을 한번 삽으로 파보도록 하죠. 무덤을 팠더니 은으로 만든 아기 딸랑이가 나오는군요. 은제 딸랑이를 줘보도록 합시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멈췄군요. 아이 울음소리를 멈췄더니 이번엔 새로운 유령이 보이네요. 나이든 수전나라고 하는데요. 체인을 잔뜩 메고 다니고 있어요. 이 비석을 들여다보니까 여기 구두쇠가 잠들어 있다 라고 적혀 있군요. 이 무덤에는 골드 코인이 있습니다. 구두쇠가 탐욕적으로 골드 코인을 낚아채더니 사라졌습니다. 아, 여기도 우는 유령이 있구나. 이곳에 사랑하는 사람이 바다에서 죽는 바람에 슬픔에 빠져 죽은 아가씨가 묻혀있군요. 그럼 이곳도 땅을 파보도록 하죠. 아까 그 무덤에서는 작은 로켓을 찾았습니다. 그럼 이 슬피 우는 아가씨에게 로켓을 주도록 합시다. 매우 행복해하더니 사라졌어요. 성불했나 보죠. 어, 이번 유령은 이곳 주인이었나 본데요. 근데 뭔가를 간절히 찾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이곳 비석에는 나라에 충성했고 명예로운 남자가 묻혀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군대에서 받은 것 같은 훈장이 나오는군요. 만족한 유령은 또 성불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년 유령이 나타나더니 씩 웃고 어디론가 사라지는데요. 장난기가 있어 보이는 소년이에요. 여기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군요. 장난감을 원한다고 나와 있군요. 이곳에 리틀 보이 윌리가 묻혀있다라고 해요. 장난감 말을 얻었습니다. 소년에게 장난감 말을 줍시다. 그리고 사라지고 우리는 소년이 앉아있던 상자를 열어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상자에서는 악보를 얻었습니다. 설마 여기서 떨어져서 죽냐? 아, 이런. 잘 치네. 와우, 엄청 잘 치네. 브라보! 이 악보를 갖고 연주를 해봅시다. 어장이야. 이 연주를 하니까 작은 비밀 공간이 드러났습니다. 안에서 키 하나를 얻었고요. 야, 그게 죽으면 안 되지. 이곳엔 지하 묘지가 있는데요. 열쇠로 문을 따고 들어가 봅시다. 어, 마치 이집트, 어이구. 죽진 않겠지 설마 저거에. 죽었니? <laughs> 이곳에 판도라의 상자가 있습니다. 판도라의 상자는 열면 안 되는 거겠죠? 열 수 있다.
<gasps> 끔찍한 악마를 풀어내버렸다. 그 과정에서 <laughs> 주인공은 죽어버렸고. 판도라의 상자를 구했다. 다시 데려가라. 로셀라, 보상을 주겠다. 내 아들이 너와 사랑에 빠졌다. 내 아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laughs> 내 보상으로서 너에게 내 아들의 아내가 될 영광을 주겠다. 세상에, 저 녀석 하트는 왜 머리 위로 뛰어? 우리 로셀라의 가슴은 무너지는군요. 근데 아침에 바로 결혼시킨다고 하는데요. 당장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빨리 생각해내야 된다. <laughs> 잘못하면 마녀의 아들이랑 결혼하게 생겼어. 아들이 찾아왔어. 와, 와서 장미꽃 하나를 주고 간 것 같아. 문 밑으로 아름다운 빨간색 장미를 쓱 밀어주고 갔어. 응? 장미꽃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장미꽃에 열쇠를 숨겨서 줬군요. 이 얻은 열쇠로 문을 엽시다. 아이, 저 부하는 자고 있네. 서서 잠들었어. 야, 맨 오른쪽 캐비넷에 내가 갖고 있던 모든 아이템이 다 있군요. 여기가 왕자가 있는 거야. 근데 부하들은 다, 어? 아, 부하들은 다 직무 태만 중이라고 <laughs> 말하려고 했더니 바로 잡아가네. 에이아이인가? 이런, 결국 미시즈 에드가가 됐다라고 하네. 어, <laughs> 맙소사, 이런 애, 엔딩이 있어? 너희들을 부부로 선언하노라. 에드가 신부에게 키스하여라. 와, 아니. 어? 로셀라는 가슴이 무너져서 죽었나? 아, 기절한 거구나. 하지만 빠져나갈 방법이 없대. 이제 너는 미시즈 에드가로서 남은 여생을 살아야 된대. <laughs> 그리고 저 마녀가 시어머니라는 걸 명심하라는데. 문이 잠겨있지만 황금 열쇠로 열어볼까요? 열 수 있었고, 오호, 마녀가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요정의 부적을 목에 메고 있군요. 저 부적을 가져가야 돼요. 아, 바로 잠에서 깨네. <laughs> 그냥 한 줌 재로 만들어버리는군요. 그러면 큐피트의 화살을 날려볼까요? 자는 애한테. 아, 난 녹아내리고 있어. 녹아내리고 있어. 아, 내 되게 고통스럽다고 한다. 사랑의 느낌이 고통인가? 야, 큐피트의 화살을 맞고 사랑의 맛을 보더니 얼굴이 빨개진다고 죽었어. 사랑 때문에. 쟤는 너무 사악해진 나머지 순수한 사랑이 몸에 들어오자 몸이 못 견디고 몸의 면역 시스템이 그걸 독으로 받아들여서 죽었구나. 과도 면역 반응이네. 그러면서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아들이다. 우리 착한 아들이 그래도 열쇠를 몰래 숨겨다 주는 바람에 탈출할 수 있었지. 로셀라에게 꾸벅 절까지 했어. 아들이 얼굴을 붉히면서 로셀라한테 이제 성 바깥으로 자유롭게 나가도 된다라고 말해주네요.
그리고 다시 얼굴을 붉히더니 조용히 나갑니다. 잘 살아라 친구야. 엄마와는 다르게 이곳을 잘 통치하렴. 이제 마녀 목에 걸려있던 요정의 부적을 챙겨갑시다. 이게 바로 요정의 부적이군요. 음, 이제 부하들이 꾸벅 절한다. 보스가 달라졌어. 아, 이곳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있네요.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도 이곳에 있어요. 이것도 가져가도록 하죠. 성 밖으로 나오니까 마구간이 있네요. 문을 열고 유니콘이 바로 바깥으로 나가는군요. 자, 요정아, 너의 부적을 찾아왔다, 야. 벌떡! 로셀라, 넌 내 목숨을 구했어. 어, <laughs> 에드거, 너는 아름다운 영혼을 갖고 있다. 아, 마녀의 저주조차도 너의 아름다운 영혼을 감출 수 없었다. 내가 너의 진정한 형태로 되돌려주겠다! 라면서 멋진 왕자가 됐어. 크, 그리고 청혼한다. 이 잘생긴 남자가 에드가였어? 로셀라, 나는 당신을 사랑하오. 결혼해 주시겠소. <laughs> 로셀라 생각한다. 좀 생각 좀 해보고 조금 더 생각한다. 에드가 미안. 너는 따뜻한 사람이지만 난 지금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 돼. 하지만 다시 만날 수도 있단다 라고 여운을 남겼어. 잘가. 우린 너를 결코 잊지 못할 것이야. 오물오물 과일을 씹고 있는 우리 그라함 왕. <laughs> 눈이 번쩍! <laughs> 아, 얼굴 표정 봐. <laughs> 기분이 어때, 아빠? 이렇게 기분 좋았을 때가 없었다. 이 과일에 뭐가 들어있었니? 마법이에요, 아빠. 킹스 퀘스트 사 이렇게 엔딩을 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킹스 퀘스트 사 모험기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